안녕하세요. 푸르름TV입니다. 오늘 4월의 식물일기 한번 기록해 볼까요? 우리 집 고양이가 아침잠을 <laughs> 자려고 그러네요. 코자. <laughs> 저희 집 식물 보여드릴게요. 선반 위치를 조금 바꿔가지고 이렇게 창가 쪽으로 조금 더 선반을 많이 놔뒀거든요. 이 제나두셀렘은 너무 옆으로 이렇게 수형이 너무 많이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묶어줬어요. <laughs> 네, 진짜 새잎이 크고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무늬마란타 너무 예뻐서 요즘에 제가 아주 애정하고 있는 아이거든요. 이 무늬가 정말 예쁘죠. 이렇게 형광색이 같이 올라오는 것도 너무 예쁘고요. 이 무늬마란타가 꽃이 계속 올라와가지고 꽃대 좀 잘라주고 그랬어요. 여기 새잎도 올라오고 있죠. 그리고 뒤에 여기 피시본, 그리고 요 베고니아 던밀러, 이 아이 정말 실제로 보면 색감이 너무 반짝반짝 예쁘거든요. 이렇게 은색 펄감의 색감이 진짜 예뻐요. 예쁘죠? 꽃도 너무 예쁘게 잘 피고 있어요. 이 아이 완전 대품이 되어가고 있어요. 진짜 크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요 옥시카르디움 라임, 요 아이도 잎이 점점 커지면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몬스테라 이 아이도 이렇게 지지대를 해줬더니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한 요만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거의 3배가 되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핑크밍스도 제가 많이 많이 잘라줬는데 그래도 다시 새 잎이 나오고 있네요. 온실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온실문을 열어서 여기에 <laughs> 베멜하, 이 아이 잎 한 장이었던 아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여기 또 올라오고 있죠. 예, 잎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이렇게 다음 잎도 커지겠죠? <laughs> 그리고 잎 한 장짜리 몬스테라알보 요 아이 삽수 받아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성공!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안스리움 크리스탈호프는 이렇게 잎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얘가 가장 최근에 나온 잎인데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. 이 실버 펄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? 그리고 여기 새 잎이 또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소디로이, 요 분양받은 아이, 햇빛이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요 아이 예쁘죠? 요 아이도 이렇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예쁘게 키워서 또 보여드릴게요. 새 잎. 그리고 얘는 스켈레톤 키, 열쇠 모양으로 나중에 자란다고 하니까 한번 나중을 기대해 봅니다. 요 글로리어스가 보시면 요 잎 한 장짜리 삽수 받은 아이인데 요렇게 새 잎이 나왔어요. 예쁘죠? 얘도 잎이 좀 작지만 이제 점점 커지겠죠? 요렇게 잎맥이 좀 예쁜 아이인데 요렇게 새 잎이 또 나오고 있어요. 글로리어스. 얘랑 좀 비슷하게 생긴 애를 또 하나 <laughs> 제 위시를 채웠습니다. 요 아이 글로리어섬, 필로덴드론 글로리어섬이거든요. 이 아이 여기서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글로리어섬 너무 예쁘죠? 잎맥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약간 이렇게 연두빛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점점 진해지겠죠? 잎이? 그래도 보시면 뿌리도 되게 튼실한 아이를 분양받았어요. 너무 예뻐서 진짜 얘는 매일매일 보면서 감탄하고 있어요. 정말 예쁘죠? 얘가 제 위시였거든요, 최근에. 근데 얘를 드디어 <laughs> 키우게 되었습니다.
잘 키워서 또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선반을 창 쪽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햇살 좀 많이 받으라고 해놨거든요. 형광 스킨답서스도 엄청 요즘에 잘 자라고 있어요. 형광빛이 쨍하네요. 햇빛 받으니까 역시. 그리고 러브체인도 제가 밑에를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잘랐어요. 잘라서 단발을 만들었는데 그래도 <laughs> 잘 자라고 있어요. <laughs> 예쁘죠? 그리고 여기는 아이비를 모아놨어요. 얘는 반딧불이 아이비. 이 동글동글한 잎이 엄청 예쁘죠? 그리고 유럽 아이비. 얘네들 진짜 어렵네요. 유럽 아이비. 그냥 <laughs> 안 죽고 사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생각하고 요만큼 <laughs> 살렸어요. 애들 다 죽어서 뽑아버리고 <laughs> 이만큼 있고요. 밑에는 이 스킨답서스 트루비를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나 더 드렸거든요. 이 아이 햇빛에서 보면 너무 예쁘죠? 진짜 예뻐요. 이 무늬랑 너무 예쁘죠? <laughs> 얘는 좀 고급스러운 <laughs> 고급미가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스킨답서스 트루비 진짜 예뻐요. 제가 너무너무 예뻐해가지고 이렇게 추가로성 토분에다가 심어줬어요. 더 고급져 보이라고 <laughs> 이렇게 심어놨고요. 얘 아마그리스도 진짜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얘는 정말 정말 잘 자라고요. 그리고 보시면 요 삼색달개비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. 여기 밑에 또 이렇게 새로 나오고 있죠. 얘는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어? 벌써 이렇게 자랐어? <laughs> 이러면서 요즘에 완전 폭풍 성장하고 있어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어요. 색깔도 진짜 예쁘고 얘는 위에서 보는 색깔도 예쁜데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보랏빛이 비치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비치는 요 느낌, 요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얘는 생각보다 정말 정말 순둥해서 키울 맛이 나는 아이인 것 같아요.
나중에 여기 이렇게 똑 잘라가지고 물꽂이 해서 번식해도 되니까 진짜 쉽고 예쁜 아이. 여기 브렌티아넘. 얘도 긴 아이 그냥 잘라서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물꽂이 해놨어요. 옥시카르디움 브라질 이렇게 예쁜 잎을 계속 내고 있네요. 얘는 라임색이 진짜 많네요. 이 아이는 선물 받은 아이예요. 선물 받은 미칸. 얘도 벨벳 느낌이 정말 좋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 아이. 예쁘죠? <laughs> 얘도 너무 예뻐요. 아, 그리고 이 아이도 선물 받았는데요. 세부블루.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새 잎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. 기대줍니다. <laughs> 나중에 또 키워서 보여드릴게요. 러브체인 자른 아이들 이렇게 그냥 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니까 얘 나름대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예쁘죠? 요즘에 아이비가 엄청 엄청 잘 자라는 아주 신난 계절인가 봐요. <laughs> 잎이 엄청 커지고 있어요. 이렇게 잎도 커지고 색깔도 더 예뻐지고 이렇게 무늬 색깔이 나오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뒤쪽에 이 아이는 그린썸 유튜버 하시는 그린썸님한테 제가 책 리뷰를 써가지고 선물 받은 아이예요. 브렌티아넘. 이 아이 또 갖고 싶어서 하나 받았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랑 여기 요 아마그리스도 제가 또 하나 선물 받았습니다. 그린썸님한테 이 아이도 받았거든요. 예쁘죠? <laughs> 예쁜 아이는 <laughs> 이상하게 두 개 갖고 싶은 <laughs> 그런 욕심이 있네요. 그리고 이 화이트 아이스도 엄청 잘 자랐어요. 베고니아 화이트 아이스, 이 아이도 많이 자랐어요. 진짜 잘 자라고 있고요. 얘 아글라오네마 지리용도 이렇게 물꽂이 할 때는 그냥 연한 핑크색이었는데 이렇게 흙에다 심어주니까 색깔이 엄청 붉어졌어요. 완전 진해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옥시카르디움 브라질 하나 더 있고요. 얘는 콜레우스 컴백. 얘도 색깔이 예뻐지고 있죠. 얘는 초콜릿 커버드, 얘도 콜레우스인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어요. 좀 지는 애들이 있네요. 제 꽃을 따줘야 되겠어요. 베고니아 아야. 이 아이 요즘에 약간 <laughs> 방치해뒀는데 혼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. <laughs> 요 홍등화 원종, 요 아이도 아주 붉은색의 강렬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. 선물 받은 요 알로카시아 프라이덱, 요 아이 진짜 예쁘죠? 이 아이 너무너무 약간 강렬한 느낌이 있어서 방패 모양 같기도 하고 <laughs> 이 하얗게 선명한 요 잎맥이 탁 보이는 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여기 새잎이 또 나오고 있네요. 얘 너무 예뻐요. 엔젤스킨, 요 아이는 지지대를 요즘에 빼줬더니 다시 잎이 좀 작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 버럴막스 바리에가타, 요 아이도 선물 받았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제 버럴막스가 완전 <laughs> 잎 두 장에 얼음 상태로 엄청 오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보험이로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보내주셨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얘도 이렇게 풍성하답니다. <laughs> 예쁜 것 같아요. 새잎이 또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무늬트리한 요 무늬 색깔이 정말 신기하게 예쁜 것 같아요. 예쁘죠? 하늘하늘한 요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리여리한 느낌, 이런 느낌이 참 감성감성하게 만드는 <laughs> 그런 느낌이죠. 이렇게 행잉에 해놨고요. 필로덴드론 스퀘믹페럼, 요 아이 키가 엄청 컸었는데 너무 정신없는 수영이어가지고 잘라서 이렇게 그냥 해놨어요. 그랬더니 다시 이 옆에서 새잎이 나오고 있네요. 여기도 준비하고 있죠. <laughs> 비페니폴리움 새잎 이렇게 연두빛으로 나온 아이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약간 바이올린 모양이라 그러나? <laughs> 이런 모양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얘는 정말 생각보다 너무 순하게 잘 크고 있어요. 비페니폴리움 키울 만한 것 같아요. 이 데모루라는 아이도 꽃시장에 갔을 때 데리고 왔어요.
이 연보라색과 보라색의 요 그라데이션 된 요 색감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요 아이도 목마가렛. 이 아이도 요만큼에 3,000원 주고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. 그래서 엄청 예쁘게 향기도 맡으면서 이 두 아이들을 보고 있어서 진짜 요즘에는 아, 꽃밭에 와 있는 기분이다. 약간 초록초록 애들만 <laughs> 보다가 이런 아이들 보니까 정말 예쁘구나, 꽃이 진짜 좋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호야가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꽃망울이 생겼죠. 이렇게. 작년에 꽃망울이 한 3개 정도 생겼다가 2송이 폈나? 그랬거든요. 그때 요 꽃망울이 있었던 요 꽃대를 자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대로 놔뒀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에서 다시 꽃이 핀 거, 꽃망울이 생긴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꽃이 폈던 자리는 절대 이렇게 놔두고 자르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쪽에 또 한 켠에 마련해서 식물들을 놔뒀고요. 벵갈고무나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, 여전히. 그리고 요 아이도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요. 몬스테라 아단소니 요 아이도 이렇게 키가 큰 아이가 왔습니다. <laughs> 예쁘죠? 이 아이도 잘 자라고 있어서 요 아이 당근에서 사온 아이인데 저렴하게 주셔서 예쁘게 키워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당근에서 들여왔는데 얘도 예쁘게 키워볼게요. 색깔이 레드스팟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단소니 SP, 이 아이도 저희 집에 왔을 때 잎이 2장이었는데 이렇게 잎이 계속 잘 나오고 있어요. 이제 구멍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느낌이에요. 잎도 커지고 있고요. 새 잎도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확실히 이 지지대를 세워주면 아무리 힘없는 아이들도 이렇게 딱 지지할 곳을 잡고 타고 올라가면서 잎도 커지고 엄청 새 잎도 잘 나오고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은 확실히 지지대가 한 몫을 합니다. 이런 아이들도.
여기 그리고 린드니 잎 진짜 커져가지고 <laughs> 얘 정말 얼룩말 느낌의 이 린드니, 와 진짜 예쁘죠? 얘도 새잎이 또 나오고 있어요. 버킨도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. 소요카제도 요즘에 더 폭풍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룬데리파티타임 요 아이도 잎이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. 얘가 그 문제의 버럴막스 바리에가타 잎 두 장만 있는 이 아이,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는 <laughs> 이 오묘한 이 아이, 언제 새잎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 상태예요. 계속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요 초콜릿 커버드 요에 얘도 콜레우스인데 요 아이 하나 더 갖고 있는데 아까 그 콜레우스 아이랑 약간 느낌이 달라요. 왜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요 아이 핑크 엔젤, 저는 이 아이가 참 어렵네요. <laughs> 그냥 어쨌든 살고 있으니 다행인 걸로. 무늬바로크벤자민 요 아이도 한 번 더 분을 옮겨줬어요. 이렇게 듀가르송 자르에다가 옮겨줬거든요. 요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옮겨줬는데 예쁘죠? 그리고 요 토운 토분도 진짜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르지리우스 심어줬는데 얘랑은 완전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요 느낌이 너무 예쁘죠? 아르지리우스도 진짜 순둥순둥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여기 또 새잎이 나오고 있네요. 예쁜 것 같아요. 얘도 선물 받았는데 진짜 예쁘죠? 그리고 스윗하트고무나무, 이 아이도 선물 받은 아이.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느낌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요 근래에 계속 선물 받은 아이들이 많아가지고. 루피넘 요 아이도 선물 받은 아이. 새잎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맨 위에는 물꽂이 한 아이들 이렇게 놔뒀거든요. 베고니아 던밀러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옆에 세컨 스템을 잘라서 물꽂이로 넣어놨고요. 뒤에 트리컬러 하나, 둘 이렇게 잘라놓은 아이들.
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답니다. 물꽂이 해놨고요. 이 아이도 마크로필름 싱고니움인데 이 아이도 분양받아서 이렇게 물꽂이로 뿌리 받으려고 넣어놨어요. 이 디마토 토분도 선물 받아서 이렇게 <laughs> 커버파처럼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드디어 이 아이가 왔습니다. 열대야님 호야 중에서 마틸다 호야인데요. 이 아이 수태에 감겨와가지고 진짜 수태 제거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여기 듀가루속 영파리 콩분처럼 작은 요 영파리 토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거든요. 예쁘죠? 이렇게 두 줄기가 왔는데 길이가 좀 꽤 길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영파리에다가 이렇게 두 줄기가 되게 이렇게 심어주고, 좀 길이가 길어서 잘라서 물꽂이 해놨어요. 여기는 안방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여기에는 그래도 햇빛을 좀 많이 받아야 하는 이런 아이들 놔뒀어요. 제라늄 이 아이도 선물 받은 아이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제라늄 선물 받은 아이인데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 아이 보여드려야 되겠다. 이 아이 녹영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 1,000원 주고 사와서 이렇게 블리스볼 콩분에 심어줬더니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귀엽죠? 진짜 귀여운 것 같아. 너무 예뻐요. 이 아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있어요. 또 하나 저기 앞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. 이 아이는 꽃 피려고 그래요. 이렇게 꽃을 준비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이 아이 진짜 블리스볼 콩분에 심으니까 완전 찰떡이에요. 엄청 엄청 예뻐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짜잔! <laughs> 여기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한번 뚜껑을 열어줘야 되겠다. 환기를 시켜줘야 되겠어요. 이브닝 글로우 진짜 색감이 엄청 예쁘죠?
로버트 골든 이 아이도 잎꽂인데 이렇게 커졌어요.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. 치커리 <laughs> 모종을 사와서 심었거든요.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치커리 모종. <laughs> 이렇게 하나 가득 자랐답니다. 이제 조만간 고기를 사와서 이 치커리를 뜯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재미삼아 심어봤는데 엄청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이 그냥 다이소 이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그냥 심어줬거든요. 쪼로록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4월 따뜻한 봄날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예쁜 초록이들과 이렇게 즐거운 가드닝 하면서 싱그러운 봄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